개가 동시에 꺼지면서 출발합니다. 자, 과연 폴포지션의 오상진이 계속해서 유지할지 아니면
오상진 선수 지금 스타트가 너무 좋았는데요.
네.
그렇지만 오상진 선수 아주 평정심을 잘 유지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1, 2위 너무 치열한데요.
네.
지금 이 경기를 한번 하고 나면 흰머리가 나는 선수도 그죠.
그 정도예요.
탈모가 일어나기도 해요. 언제든지 작은 실수로 순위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가까워졌어요.
오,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요. 자, 가까워졌죠.
지금 58번에 지금 오상진 선수가 2위인 양영하 선수에게 이제 쫓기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조금 오늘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쫓고 쫓기는 상황이 계속 처음부터 지금까지 연결이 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제 오상진 선수는 마지막 스퍼트를 향해 달려나가고 있고요.
자, 오상진이 버티느냐, 그래도 양영하가 끝까지 밀어붙이면서 마지막 한 방을 마지막에 보여주느냐.
네.
결국은 오상진이 체커기를 받으면서 포디움 정상, 그리고 꾸준히 달려줬던 양영하, 아쉬움이 남겠습니다만 2위로 만족해야 될 것 같고요.
네.